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5월 9일 금요일 성령의 일곱 가지 나타나심. 성경 말씀은 이사야서 11장 2절 보겠습니다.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오늘 본문 구절은 믿는 자의 삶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보여주는 성령의 일곱 가지 독자적인 나타남을 묘사합니다. 성령의 일곱 가지 나타남이란 여호와 곧 주님의 영, 지혜의 영, 총명의 영, 모략의 영, 재능의 영, 지식의 영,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입니다. 이 말은 일곱 분이 성령이 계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즉 성령님께서는 오직 한 분이시지만 그분 자신을 일곱 가지 다른 방식으로 나타내신다는 뜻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4절, 4장 5절, 5장 6절에도 성령님을 묘사하면서 일곱 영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 4절 읽어보십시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자, 예수 그리스도죠. 이제도 지금 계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계시고 과거에도 계셨고 앞으로 그분은 다시 오신다고 그랬죠. 장차 오실 이와 그리고 그 보좌 앞에는 일곱 영이 계시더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가랴 3장 9절은 이에 대해 더 많은 빛을 던져줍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이 구절에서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고 말하는 것에 주목하십시오. 여기에 나온 일곱 눈이란 스가랴 4장 10절에 나오는 온 세상을 두리다니는 여호와의 눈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6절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 온 땅에 보내심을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5장 6절 보면은 내가 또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눈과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바로 성령이 이 온 땅에서 일곱 가지 사역을 하는 것을 지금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 6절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 온 땅에 보내심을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성령을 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 안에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 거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성령을 받는 것과 성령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일곱 가지로 자신을 나타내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성령은 한 분이지만 이 성령이 하시는 일이 지금 자기를 나타내는 것이 일곱 가지라는 겁니다. 마치 무지개 색깔처럼 원래는 한 빛이지만 그것이 프리즘을 통과하면 그 안에 이렇게 파장이 다 달라서 일곱 가지로 우리 눈에도 다르게 보이는 것처럼 성령님께서도 한 영이지만 우리 안에서 일곱 가지의 대단한 그 나타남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일곱 영을 통해 자신을 당신의 삶에서 충만하게 나타내실 때까지 당신은 결코 최고의 기독교, 곧 초자연적이고 기적적인 삶을 누릴 수 없습니다. 자, 이게 좀 대단한 얘기를 했네요.
오늘 이제 모든 그리스도인은 성령을 받은 것만 기뻐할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 성령님께서 일곱 가지 영의 상태를 통해서 오늘 여기 말한 일곱 가지 우리 삶 가운데 완전히 나타날 때 우리는 진정한 기독교인으로서 초자연적이고 기적적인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5장 18절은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바로 이 영이 성령이 충만할 때 이 일곱 가지 나타남이 있다는 것이겠죠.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으로 충만해지라는 지시를 받았다는 사실은 우리가 항상 성령으로 충만하지는 않다는 것을 전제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늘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분께서는 우리가 우리 안에 성령의 충만함을 갖기를 원하시는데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에게 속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럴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성령의 사역을 인식하고 감사하며 당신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에 내어드리십시오. 시편과 찬양과 영적인 노래들로 말씀을 말하고 노래하는 것을 배우십시오. 자, 여기 에베소 5장 18절 이하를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면 드디어 일곱 가지 그 성령의 사역의 형태로 우리 삶 가운데 이런 열매가 나타날 텐데, 그럼 성령의 충만을 24시간 어디 가든지 똑같이 이렇게 나타나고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 5장 18절 이하가 말하고 있죠. 성령님의 사역을 인식해야 된다. 여기 일곱 가지 사역. 아, 되게 지혜로, 능력으로, 아니면 모략, 즉 전략으로, 탁월한 전략으로, 그리고 총명, 이해하는 영으로, 그리고 지식, 미리 아는 지식의 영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으로 여러 가지로 이렇게 우리가 그 성령님의 사역을 인식하며 감사하며, 또 두 번째, 당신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립시다. 인식하며 감사하며 정말 성령의 도구로 성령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나를 통하여 완전히 성령님께서 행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양보하고 내어드리고, 시편과 찬양과 영적인 노래들로 말씀을 말하고 노래하는 것을 배우십시오. 예. 하나님의 말씀을 시편, 찬양, 그리고 영적인 노래로 하나님께 말하고 하나님께 노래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유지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모든 것들을 주님께 모든 것들을 주심에 감사드리며 당신의 심령에서 항상 주님께 노래하고 그분을 향한 멜로디를 만드십시오. 그러니까 항상 그 감사와 기쁨의 노래가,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기쁨의 노래가 우리 안에 끝이지 않도록 할 때 드디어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계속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유지해서 항상 그리고 어디서든지 일곱 가지 성령이 이런 놀라운 탁월한 사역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를 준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활성화시키고 그 충만함 안에서 걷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성령을 받았으면 이제 이것이 활성화되고 그 충만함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수준이 이제 우리가 추구하는 수준인데, 더 알고 싶으시다면 저희 책 하나님의 일곱 영, 믿음 말씀사에서 2011년 나온 책인데요. 하나님의 일곱 영이란 얇은 책입니다. 이걸 찾아보십시오. 이 일곱 가지 영에 대해서 크리스 목사님이 자세히 설명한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구해서 읽어보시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정말 성령을 받은 것으로 족하지 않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활성화되어서 늘 어디서나 언제든지 항상 충만하여서 바로 일곱 가지 그 성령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나타날 수 있도록 항상 우리 자신을 준비시키는 길은 바로 여기 맨 마지막에 얘기한 에베소 5장 18절 이하의 말씀처럼 이런 일곱 가지 성령님의 사역을 인식하고 감사하고 자신을 하나님 말씀에 내어 드릴 뿐만 아니라 시편과 찬양과 영적인 찬양으로 하나님께 말씀하고 노래하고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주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는 이런 성령의 충만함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참고 성경으로 얘기한 요한계시록 1장 4절과 4장 5절, 5장 6절 보면 1장 4절은 바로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이라. 일곱 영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다고 그렇게 말했고요. 또 4장 5절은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그래서 이 등불, 이것이 바로 일곱 영이다. 등불이 뭡니까? 어둠을 비추는 것이죠. 비춰주는 것, 조명하는 것. 그러니까 제가 아까 얘기했죠. 우리 눈이 아무리 밝아도 우리가 성령 받고 거듭나도 결국은 빛이 비춰지지 않으면 우리가 사물을 인식할 수 없듯이 결국 성령께서 여기 일곱 등이 바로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했으니 바로 이렇게 우리를 비춰줄 때 드디어 우리는 총명의 영, 이해의 영이 더하고 지혜의 영이 더하고 지식의 영이 더하시죠. 자, 마지막으로 5장 6절에서는 요한계시록 5장 6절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래서 일곱 눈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성령님의 역사고, 이것은 눈이라 했으니까 모든 것을 보시는 분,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분. 그런데 하나님이 깊은 것뿐만 아니라 우리 각 사람의 중심과 스쳐가는 생각과 동기까지도 숨겨진 생각까지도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영 앞에 드러난다고 하는데, 그것을 하나님은 일곱 눈에다가 눈을 가진 그런 일곱 영으로 비유하셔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항상 유지함으로 말미암아 이 일곱 가지 성령의 하시는 역사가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든 삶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가 부단히 노력하고 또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하루도 이런 은혜 가운데 살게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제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성령님의 능력과 통치 안에서 살며 제 안에 그리고 저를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으로 삶을 다스리며 살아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십시오.